자, 오늘 플레이할 가족은 4명의 여심이 함께 사는 일하는 친구들 가족입니다. 제가 미리 들어와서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이 메디슨이라는 심이 마음에 들어서 이 심을 중심으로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 간단히 이 가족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 여기 이 4명이 가족이 아니라 룸메이트 사이예요. 위에서부터 토리, 모니카, 에이샤, 메디슨. 이 중에서도 이 모니카랑 메디슨은 좀 단짝 친구 사이인데 이제 나머지는 그냥 저스트 룸메이트. 그리고 요 셋은 전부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메디슨만 직장이 없습니다. 백수예요, 백수.
Larg, Gazan, Larfy, Anbu, Blazni, Philipitaji, Nuba.
그런데도 이런 좋은 집에 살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 집이 메디슨네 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메디슨의 특성을 보면은 덤벙거림, 쉽게 흥분함, 거만함, 유치함, 야심적인. 이게 딱 요 완전 철없는 그 부잣집 아가씨 느낌 아니에요? 평생 소망도 보면은 풍요와 사치를 누리며 살기. 완전 딱이야. <laughs> 그래서 요 가족 재산 있잖아요. 이게 친구들이 벌어오는 돈이긴 하지만 이게 메디슨에게 들어오는 그런 월세라고 생각하고 아주 사치스럽게 살아보려고요. 근데 모니카에게 어떤 기회 카드가 왔네요. 근데 저는 다른 친구들은 플레이를 아예 안 해줄 생각이거든요. 메디슨한테만 오는 거 그것만 할 거야. 메디슨은 좋은 거 먹고 싶나 봐. 아, 고급 레스토랑 가고 싶어. 너 오늘 일 갔다 왔어?
Rira, Fazash.
나랑 놀러 나갈래?
20.
Flame
이 토리라는 친구가 비교적 최근에 룸메이트가 된 것 같은데 좀 다 친해지고 싶어 한다는 그런 설명이 있었거든요.
Utsapa. Yes, <laughs> Jasna.
토리는 직업군이 아마 뭐였더라? 직업이 개표요원, 정치 직업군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모니카는 지금 일하고 있고 에이샤 이 친구가 굉장히 독특한데 이 친구가 야바위꾼이거든요. 범죄 조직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아직 메디슨은 모르니까 아마 받아준 게 아닐까. 아무렴 뭐 어때? 월세만 제때 잘 내면 그만이야. 아무튼 제가 메디슨을 철없는 부잣집 딸내미로 컨셉을 잡았으니까 최대한 이 친구가 하고 싶은 거를 그대로 들어주려고 합니다. 지금 메디슨이 스파에 가고 싶대요. 스파? 잠깐만, 나 스파가 있어? 아니, 스파가 우리 동네에 있던가? 여기는 미술연구소, 스파, 수영센터? 수영센터를 스파라고 하는 건가? 이건 도서관, 여긴 해변일 거고.
내가 스파가 있어? 나는 그런 팩을 산 적이 없는데? 수영장을 스파라고 하는 건가? 모르겠네? 잠깐만. 제가 지금 그 팩을 몇 개를 더 사기는 했는데, 아, 몇 개를 더 산 게 아니라 추가를 시켜놓긴 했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모두 잠든 후에 그거여가지고 여기 요런 부지를 추가시켜주긴 했는데 얘네들은 스파는 아닌데? 라운지. 스파 내가 못 찾고 있는 걸까? 수영장을 스파라고 하는 거가 아닐지 여기로 한번 가볼까? 수영센터 방문하기. 근데 잠깐만. 파티가 있었네? 몰리 프렌치의 파티가 1시간 후에 시작된대요. 지금 여기 수영장 갈 때가 아니었네. 파티 참석하러 가야 되겠네. 어머, 파티가 있었는데 내 정신 좀 봐. 파티는 무조건 참석해야지. 근데 어디였더라? 아, 잠깐만. 나 까먹었는데? 아, 이거 다 지워져 버렸네? 토리한테 가서 물어볼까? 있잖아. 너 혹시 오늘 파티가 어디서 열리는지 알아? 내가 초대장을 잃어버렸거든. 모른다는 눈치인데. <laughs> 내가 파티에 빠지면 안 되지. 다시 한번 지도 찾아봐야겠다. 아까 무슨, 아, 잠깐만. 나 파티 가야 되는데. 이게 안 뜨네? 아, 잠깐만. 아, 여긴 축제를 하고 있잖아. 아, 잠깐만. 축제 말고 파티 이름이 뭐였더라? 찾아야 돼. 무조건 찾아야 돼. 옆집이었나? 아니고. 아, 나 파티 놓치면 안 되는데. 졸리나. 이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비 온다. 그냥 여기 이쯤 가 있으면은 파티 시작할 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토리야, 너도 같이 갈래? 그나저나 모니카는 어디 있는 거지? 모니카 아직도 일하고 있네? 모니카랑 단짝인데. 아, 모니카랑 가고 싶었는데. 근데 토리가 말을 걸어서 어쩔 수 없었어. 가자, 가자. 내가 좋은 구경 시켜줄게. 운전은 너가 하는 거지? 차가 있기는 한가, 근데? 너 차 있어? 내 차로 가자. 이거 봐, 메디슨이 차가 좋은 게 있어. 나 아니었으면 못 가는 그런 파티일걸? 여기야. 오늘 파티가 열리는 곳. 이상하네. 여기서 무슨 파티가 열린다고 했는데. 토리는 피곤하대, 피곤하대. 무슨 파티를 한다는 거야, 조용한데. 난 집에 가야겠어. 가서 잘게. 간다, 진짜로. <laughs> <laughs> 뻘쭘하니까 멋쩍게 웃는 것 좀 봐. 아, 여기가 아니었나? 설마 나한테 가짜로 파티 초대를 날린 건 아니겠지? 다른 곳이었나? 이대로 들어가면 쪽팔리니까 딴 데라도 갔다 가자. <laughs> 그래, 여기 가면 되겠다. 축제도 파티의 일종이니까 뭐. 에이, 토리 알게 뭐람. 그나저나 감히 나한테 가짜 초대장을 날려? 이름이 졸리나였지? 이름 기억해놔야겠어. 아, 근데 축제, 여름 축제 이렇게 스포츠 하는 거 있고. 아, 난 이런 건 관심 없단 말이야. 간식 매점도 다 문 닫아버렸네. 롤러스케이트나 타야겠다. 시간 좀 때우다 들어가지 뭐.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데? 이대로는 안 되겠어. 내가 더 멋있는 파티 열어버릴래. 파티 열기. 아, 집 가서 당장 파티 준비하자. 근데 웬 아저씨가 나한테 말을 거는 것 같은데?
Oh.
Lazash.
누구세요?
Ah.
뭐야, 뭐야, 뭐야.
Snursum.
나를 가르쳐주는 건가?
Sumash. Mm-hmm.
앤드루스? 배우 앤드루스?
Postugo.
아, 나 이런 남자 내 취향이 아닌데?
Mm-hmm. Frentasha.
Kuvors.
Zondazine.
아무튼 감사해요. 아, 이 아저씨 엉터리잖아.
Oh, oh. Ah. Isama.
아, 근데 스케이트 타는 모션 너무, 너무 귀엽다.
Carvey Flobitz.
심즈4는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잖아요. 뭔가 이렇게 상호작용이 있네.
Archie
Dojada. Madi.
복수를 꿈꾸는 메디슨이 집에 돌아와서 파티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 나한테 파티 초대했던 친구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얘잖아, 얘. 제이미 졸리나. 좋은 친구인데? 아, 정말.
Dub.
너는 이번 파티에서 제외야. 자, 파티 유형은 하우스 파티로 하고 시간을 잠깐만, 지금이 몇 시지? 지금이 12시가 거의 다 됐네. 그럼 새벽 1시. 수영복 입고 오실래요? 엄청 핫한 파티로 하자. 자, 이제 누구를 부르지? 아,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 잠깐만. 나 애인이, 아, 내 애인이 아니구나. 에이샤의 애인인가 봐. 에이샤 애인 불러보자. 얼굴 한번 보자. 아, 참, 목록에 다 섞여있네. 졸리나. 뭐야, 심지어 좋은 친구였어? 넌 완전 아웃이야. 그리고 프렌치 몰리. 좋은 친구래요. 프리오 자레드. 설마 썸 타고 있는 그런 앤가? 얼굴 한번 보고 싶네? 그리고 해치 엠마. 이 친구도, 아, 얘는 에이샤의 단짝 친구래요. 아, 이거 불러도 되는 걸까? 아니야, 거기까진 안 돼. 내 친구를 부를 거야.
뭐야, 내 친구가 많이 없는데? 여기 있다. 앤드루스 배우. 아까 그 롤러장에서 만난 아저씨잖아. 특별히 불러드릴게요. 메디슨의 친구. 모니카의 지인은, 아, 잠깐만. 노인이잖아. 노인은 안 돼. 무슨 노인이야. 그리고 모니카의 지인. 모니카 친구니까 불러줘야지. 모니카 친구는 내 친구야. 얘는 어린이라서 안 되고. 또 남심이네. 프리오 코너? 이렇게 한번 불러보자. 아, 일부 심에게는 너무 이른 시간입니다. 아, 1시에는 파티 못해요? 아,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은 오늘 오후 5시쯤. 이때 수영복 입고 오세요. 아, 됐다. 이제야 좀 마음이 풀리네.
Nagani. Nakatinda.
어?
What's that?
뭐야. 지금 누군가가, 얘가 지금 토리였나? 토리를 보고, 어? 토리야, 너 집에 안 갔어? 여기서 누구 만났나 봐. 뭐야? 얘 완전 얌전하게 생겨가지고 이 밤중에, 아니, 야, 말을 하지 그랬어. 그랬으면 아까 그 남자도 파티 초대했을 텐데. 자, 메디슨이 내일 파티를 기대하면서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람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이런 알림이 왔었더라고요. 당신이 파티에 오지 않아서 유감이었어요, 메디슨. 다음번에는 꼭 오기를 바랍니다. 가짜 파티가 아니었나 봐. 에이? 여기는 어디야? 어? 이제 파티 끝났나 봐. 아, 근데 잠깐만. 이 얼굴이 졸리나가 아닌데? 지금 얼굴을 찾아보니까 몰리 프렌치. 내가 착각을 했었네. 아니, 난 그것도 모르고 괜히 삐져 있었어. 졸리나는 내일 따로 불러야 되겠다. 아, 참. 그것도 모르고. 아직 제가 그 심즈3 알림 이거를 익숙하게 볼 수가 없고 튜토리얼 같은 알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이걸 몰랐네. 괜찮아. 내가 내일 또 파티 여니까. 자, 아침이 되니까 다른 룸메이트들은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니카하고 메디슨만 자고 있어요. 지금 메디슨 1인실 쓰고 모니카도 1인실을 쓰고 있는데 이 모니카가 메디슨의 단짝 친구란 말이에요. 모니카 성격을 보면은 메디슨이랑 되게 비슷한데 아첨꾼 이런 게 있어. 아마도 메디슨한테 아첨을 해서 1인실을 얻은 것 같아요. 토리 출근한다.
정치와 범죄의 한방살이라니. 어쩌다 이렇게 모였을까? 자, 에이샤는 일어나자마자 노트북을 세팅해놓고, 아, 근데 노트북 진짜 크다. <laughs> 누군가와 채팅하기. 이 에이샤가 범죄 조직에 있다고 했잖아요. 뭔가 오늘의 타겟 이런 거 회의 같은 거 하는 게 아닐까? 자, 어쨌건 오늘은 메디슨이 어제 못 받았던 스파에 가려고 합니다. 자는 사이에 지도를 좀 뒤져봤더니 세상에 바로 집 옆에 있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가까운 데 있을 줄이야. 자, 그럼 오늘 파티도 있는데 관리를 좀 해볼까? 파티에서 내가 가장 빛나야 하니까. 뭘 받지? 되게 종류가 많네? 마사지, 얼굴 받자. 여기서 가장 비싼 게 해초 마사지네? 그럼 그걸로 예약할게요. 좋았어. 스파 예약도 했으니까 이제 일어나 볼까? 아, 그리고 이 튜토리얼 같은 이 알람은 언제 안 나오나요? <laughs> 이제 안 나왔으면 좋겠어. 아, 그나저나 배가 고픈데. 모니카 일어났어? 어딜 갔지 얘가? 아, 씻고 있었구나. 나 스파 갔다 올 건데 갔다 올 동안 아침 좀 준비해 줄래? 근데 지금 모니카가 메디슨 방에 들어와 있거든요? 와서 뭐 하는 거야? 자신에게 감탄하기? 아니, 그거를 왜 메디슨 방에서 하고 있지? 모니카가 약간 메디슨의 시녀 역할을 하면서 이거 봐, 이거 봐! 메디슨처럼 메디슨 방에서 딱 이거 앉아가지고 아무튼 자기가 그렇게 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는 게 아닐까. 그도 그럴 게 지금 메디슨 방만 가구가 좀 이렇게 멋있고 모니카 방은 그냥 평범하거든요. 다른 친구들 방은 심지어 2인 1실이고 메디슨 없으니까 딱 여기 앉아가지고 책 읽는 거 봐. 무슨 책 읽고 있지? 족집게 동부? 그다지 흥미있는 책은 아니네. 너는 출근 언제 하냐? 간식 행상인인데, 아, 아르바이트 같은 거네. 3시부터 9시까지. 그럼 너 오늘 내 파티 참여 못하겠네? 빨리 끝내고 올 수 있으면 오든지. 그 사이에 메디슨이 관리를 받고 나왔네요. 극진하게 보살핌을 받는 하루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 이거지. 이게 바로 내가 사는 방식이라고. 매끄러운 피부, 철저한 피부 관리로 모공이 청결해지고 부드러운 피부에 빛이 살아납니다. 아주 좋아. 오늘 파티에서 가장 빛날 사람은 바로 나라고.
이제 얼른 씻고 밥 먹어야겠다. 모니카, 브런치는 준비됐어? <laughs> 근데 모니카는 지금 메디슨 방에 몰래 들어가 있거든요. 얼른 나가게 해야겠다. 공주놀이 이제 끝, 끝. 얼른 나와, 얼른 나와. 아, 그리고 당연히 집에 뭐 먹을 게 없을 텐데. 메디슨 오늘은 레스토랑에서 우아하게 먹는 거 어때? 어제부터 맛있는 거 먹고 싶댔잖아. 괜찮은 생각이네. 그럼 너도 따라와. 알지? 나 혼자 밥 못 먹는 거. 잠깐만. 근데 나 씻었던가? 어떻게 <laughs> 내가 가는 길에 초록색 연기가 따라와. <laughs> 어쩔 수 없지. 근데 모니카는 왜 안 따라오는 거야? 뭐야, 지금 나보고 코 막는 거야? 아, 아니거든요. 이거 아로마 향이라고요. 아, 근데 되게 예쁘다, 식당이. 이번에 나온 그 비스트로 키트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먹을까? 햇살 좋은 데서 우아하게 먹어야지. 근데 왜 아무도 여기서 안 먹는 걸까? 설마 나를 피하는 건가? 그리고 모니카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 나는 혼자서 밥을 못 먹는데. 모니카, 설마 걸어오는, 왔구나. 나를 기다리게 하지 말아주겠어? 내 말 듣고 있는 거 맞지? <laughs> 분명히 메디슨을 좀 고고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싸가지 없는 그런 부잣집 딸내미로 컨셉을 잡기는 잡아놨는데 왜일까요? 어쩐지 그냥 어리숙한 느낌이 드는 건. 어쨌든 이제 밥을 먹어봅시다. 뭐야, 뭐야. 왜 모니카를 보고 주변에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지? 모니카의 인간관계가 좀 의심이 되는걸? 그리고 여기 앉겠대. 근데 좋기는 하다. 와, 아이고. <laughs> 비록 냄새를 풀풀 풍기고 있지만 이 정도면 여유로운 브런치 성공이야. 자, 첫 손님이 도착하고 이제 파티를 시작해야 합니다. 파티가 성공적이려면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드디어 메디슨의 파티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손님들이 전부 이렇게 수영복을 입고 도착을 했어요. 잠깐만. 수영복 안 입고 오신 분이 있네? 아, 어제 그 롤러장에서 만났던 롤러 아저씨. 몸매에 자신이 없으셨나 봐. 아, 티피오를 모르시는 분이시네. 아, 저기요. 우리 다들 수영장으로 나갈까요? 여기 집 뒤에 수영장이 있는데 이것도 제 거거든요. 이쪽으로 가기. 이쪽으로 전부 다 부를 수는 없나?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아니, TV를 고장냈잖아. 어? 누구야? 아, 이런 기물파손을 하시다니. 롤러 아저씨 아니야? 아까 TV 켜는 거 봤는데? 아, 근데 손님들이 수영복을 입고 아무도 밖에를 안 나온다. 아니, 이러려고 내가 수영복을 입고 모이자는 게 아니었는데? 아니, 그리고 나한테 말을 거는 심이 아무도 없잖아. 다들 자기네들끼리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리고 보니까 알람 아까 보니까 에이샤가 젠더라는 심이랑 춤을 췄대요. 그리고 모니카에게 관심 갖는 심이 있다. 누군데 얘가? 얘 내 썸남 아니었어? 코너 프리오? 뭐야, 나한테 관심 있는 심은 없는 거야? 심지어 이 심은 토리에게 관심이 있는데? 아, 그리고 내가 안 부른 심, 아, 잠깐만. 아니, 롤러 아저씨, 이 옷은 또 뭐예요? 불은 왜 꺼졌지? 헉, 여기서 춤추고 있다. 아, 근데 나 어딨어? 나 혼자 여기 있는 거야? 이상하다. 이 파티의 주인공은 나여야 하는데. 아유, 그리고 이 심들은 또 누구야? 경찰이 여기서 연주를 하고 있다고? 이건 내가 부른 심이 아닌데? 누구 나왔다, 누구 나왔다. 마티 키툰? 어제 목록에 이런 심도 있었던가? 가서 이야기 한번 해볼까? 아유, 몸이 좋으시네. 이 사물에는 상호작용 없음. 뭔데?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옆에 누군가 왔다. 누구시죠? 저한테 관심 가지시는 분, 군터고트? 내가 부른 심도 아니고 심지어 유부남이잖아. 이게 아닌데. 다른 심들은 뭐하고 <laughs> 있을까요? 잠깐만. 왜 집안이 안 보이지? 여기가 지금 우리 집이 아닌가 보네? 잠깐만. 그리고 이건 또 뭐야? 메디슨이 초대받은 자레드 프리오의 파티가 1시간 후에 시작됩니다. 아니, 누가 파티를 이렇게 중복으로 잡냐고. 1시간 후에? 설마 손님들 다 거기로 가는 거 아니겠지? 지금 집 안쪽에 헉! 잠깐, 모니카, 이거 모니카야? 모니카 왜 이렇게 됐어? 왜 이렇게 살이 쪘어? 그래도 여전히 거울을 보면서 지금 자기 외모 점검을 하고 있거든요? 웃기다. <laughs> 그리고 토리는 이런 파티가 시끄러운지 잠에 들었고요. 에이샤는 즐기고 있나? 에이샤는 즐기고 있어.
에이샤 애인이 왔는데 애인이 누구더라?
Zoe Bibs.
맞아. 이런 이름이었어.
Otaza.
사카모토, 세키모토.
Nubadox.
근데 애인이랑 그다지 사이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따로 놀고 있다.
Do.
아, 잠깐만. 잠깐, 메디슨. 메디슨, 너는 어디 있어? 뭐야, 뭐. 잠깐만. 메디슨 지금 뭐 하는 거야? 설마 지금 알몸인 거야? <gasps> 어떡해. 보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 저 여자는 도대체 뭐지? 이게 지금 내가 벗어놓은 옷인가? 맞나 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유가 없는 거야? 그냥 갑자기 냅다 벗은 거야? 관심 받고 싶어서 그랬나? 아, 나 너무 놀랬어, 지금. 가자. 여기 손님들 있는 데로 가자. 누가 나에게 관심이 있는지. 아, 그리고 이 TV는 꺼버려야겠어.
Do. Zubila.
<gasps> 우와, 술 마시고 있는 심들. 아, 분명히 이거 봐. 사랑을 찾고 있잖아. 나를 보러 온 거라니까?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Uktamawe.
다정하게 인사를 한번 해볼까? 잘 왔어요, 내 파티에.
Hoja.
Luba.
왜 물음표를 띄우시는 거지? 그래도 나를 괜찮게 생각하고 있군. 무슨 말이라도 해봐요. 제가 이 파티의 주최자예요. 근데 이 남심 눈빛이 왜 이러죠? 왜 이렇게 흐릿해?
Ooblet.
겨우 이야기 꺼낸 게 책 얘기야? 수영복을 입고?
Noosh Locks.
잠깐, 그리고 아까 무슨 다른 파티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거 봐, 지금 내 파티 손님들 다 뺏겼어. 얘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어디서 파티를 하는데? 여기서 파티를 하나 봐. 잠깐만. 어제 여기 내가 왔던 집은 아니구나. 여기서 다시 파티를 하나 본데? 너도 내가 기억해 두겠어. 그래도 난 기죽지 않지. 원래 이런 일엔 시기와 질투가 따르는 거니깐. 그래도 이 친구는 좋아해줬어요. 이 친구가 이름이 몰리. 몰리는 좋아해줬어. 근데 이렇게 말해놓고 다른 파티 가는 건 아니겠지? 모니카는 아까 그 파티에 왔던 남자 생각하고 있다. 아니 근데 모니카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돼버린 거야, 모니카. 과식감. 배가 고프지 않은데도 억지로 음식을 먹는 것은 식욕 상실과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식을 했다고? 아니 그거 조금 먹었다고, 그 브런치 조금 먹었다고 이렇게 살이 찔 일이냐고. 아, 이건 너무 과하다. 하지만 모니카가 내 옆에 있으면 난 정말 날씬해 보일 수 있겠다. <laughs> 그나저나 뭘 보고 이렇게 아까 그 경찰이 아직도 공연을 하고 있잖아.
어쩌면 내 파티를 가장 빛내준 건 저 사람일지도 몰라. 이봐요. 인사하기. 내 파티에 이런 공연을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잠시 연주를 멈추고 저와 이야기를 좀 나누지 않겠어요?
Sharky.
이름이 행크 고다드군요.
Ah, Stream.
어? 뭐야? 나랑 결혼까지 생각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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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즐겁게 해주기? 아니야, 이런 거 말고 좀 대화하기. 그래, 내 매력을 이야기해줘야지.
Leem.
내 재산이 얼마나 많은지.
Zazo Blarm.
그래요, 제가 이 집 주인이에요. 근사한 차도 가지고 있죠. 근데 별로 이런 얘기를 싫어하네? 어머, 이런 남잔 처음이야. 행크는 메디슨이 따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무슨 얘기를 해야 좋을까?
Dami Artawa.
먼저 말을 거는데?
Plato.
어머, 어머, 어머. 이 남자 날 계속 지켜보고 있었나 본데?
Sporkoy.
애석하게도 우리는 맞는 게 하나도 없군요.
Ipple Thrig.
야외 활동을 좋아한다고요? 난 파티를 좋아해요. <laughs> 당신은 파티를 좋아하지 않는군요. 하지만 우리 이렇게 공통점이 하나도 없는데도
Awanadi Yeah.
Artna.
대화를 계속하고 있네요. 아, 가신다고요? 잠깐만. 아, 얘도 알몸으로 수영하고 있어. 지금 메디슨도 저기서 하고 있거든요. 이거 천생연분 아니야? 드디어 찾았다. 당신과 나의 공통점.